네, 안녕하세요. 꽝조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주 만에 낚시를 나왔는데 어, 포인트를 현재 한 세네 번 정도 <laughs> 바꿨어요. 처음에 오전 일찍 출발했는데 처음에 간 곳은 물이 너무 없고, 두 번째는 물이 너무 뒤집혀 있고, 세 번째 여기 왔는데 어, 여기도 엄청나게 뒤집혀 있습니다. 지금 장마 시즌이라 물이 엄청나게 뒤집혀 있어서 사실 큰 조과를 좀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어, 더 이상 포인트를 옮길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어, 꽝을 치더라도 어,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라면 먹고 벨리 천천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해 볼게요. 드디어 진수를 했습니다. 아, 일단 진수를 하긴 했는데 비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오고 물이 생각했던 것보다 예상은 했지만 훨씬 더 많이 뒤집혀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낚시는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 뭐 나오긴 했으니까 낚시 해보긴 해야죠. 자, 오늘 사용하고자 하는 루어는 퐁파도르, 자칼사의 퐁파도르 준비해 왔습니다. 요즘에 동구리가 굉장히 이제 유행이어서 비교를 해보기 위해, 동구리가 어딨지? 어. 자, 여기 동구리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동구리와 어, 폼파도르. 자, 그리고 다들 퐁이라고 하잖아요. 폼입니다. 폼. 폼 좋네 할 때 폼. 폼파도르와 어, 동구리를 이용해서 topwater 낚시 일단 시도는 해볼게요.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시도는 한번 해보고 되든 안 되든 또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해볼게요. 자, 이번엔 동구리, 동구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구리랑 퐁파도르랑 어, 뭐 둘 다 뭐 액션이 누가 좋고 나쁘고는 없는 것 같고요. 좀 동구리가 엎드려서 와요. 그리고 퐁파도르는 좀 서서 이렇게 서서 오는 느낌? 살짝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가 뭐 좋고 좋고 나쁘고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사실 뭐 이렇게 수면 위에서 이렇게 까딱까딱 해주기만 하면은 상관은 없거든요. 뭐 제가 엎드려 오든 뭐 옆으로 오든 누워 오든. 새물이 지금 새물에 고기가 없을 것 같은데. 오호, 오케이, 왔습니다. 자, 동구리로 하나 했습니다. 와, 새물에 고기가 없을 것 같은데 했는데, 와, 정말 그 뭐라 하지? 이걸 아, 입질이 어 약간 미스 바이트 난 줄 알 정도로. 자, 동구리로 한수했습니다. 명꽝 했네요, 명꽝. 확실히 상류 쪽에는 아예 없고 하류 쪽에 그래도 이렇게 새물 좀 나오는데 그래서 반응해 준 것 같습니다. 아, 동구리 나이스. 오케이. 자, 한 삼십오? 삼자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왠지 오늘 좀 많이 못 낚을 것 같아서 이 친구는 사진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알리에서 산, 어, 일 온스짜리 나름 대형 topwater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티씨 구십 같은 건데 과연 큰 놈이 있을지. 오케이! 오, 오. 씨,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은데. 자, 일단 크진 않은데. 아. 자, topwater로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엄청 크진 않아요. 그래도. 아. 자, 새물에서 자, 빅 베이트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꽤나, 어, 큼지막한 topwater를 물고 나와줬습니다. 딱 사십이네요. 아, 좋습니다. Nice. Good. 얘도 한번 사진 찍을게요. 자, 엄청나게 홀쭉하지만 비 올 때 이렇게 나온 보람이 있네요. 자, 한 마리 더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새물자리 <clears throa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마리가 낚여지면은 또 다른 놈이 와서 또 자리를 메꾸고 그런 식으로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케이, 그쵸. 우와, 와, 얜 심지어 좀 작았는데 물었어요. 아, 확실히 이 루어가 반응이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꽝조사입니다. 어, 오늘도 주말을 맞이해서 낚시를 하러 나왔는데요. 사실 어제도 낚시를 했습니다. 낚시를 했는데 어제 비가 엄청 많이 와서, 너무 많이 왔어요. 정말 너무 많이 와서 어, 고프로가 꺼지더라고요. 고프로가 이제 비를 많이 맞아서 그런지 아니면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런 적이 처음이라 고프로가 아예 켜지지도 않고 뭐 말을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촬영할 영상이 조금 있긴 한데 그 영상 조금이랑 오늘 또 영상을 촬영하려고 오늘 또 나왔습니다. 보통은 어, 주말 중 하루만 낚시를 오는데 어, 어제 영상 촬영을 거의 못하는 바람에 어, 오늘 한 번 더 나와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도착해서 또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일단 진수했습니다. 일단 진수했는데 당연히 장마 시즌이기 때문에 물은 엄청나게 뒤집어져 있는 상태고요. 자, 일단은 뭐 아침 좋은 시간이긴 한데 어, 아마 물이 뒤집혀 있어서 어, 배스들이 반응을 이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가까운 데부터 이렇게 하류 쪽으로 쭉 쳐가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정말 쉽지 않은 낚시 될 것 같습니다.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좀 포인트들이 몰려있는 지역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만약 안 나오면 또 다른 데 옮기고 그럴 생각으로 오늘 왔습니다. 자, 이렇게 시기적으로 좀 물이 뒤집히거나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어, 빨리빨리 뭐 이동을 하거나 그런 거보다는 좀 차근차근 한 자리에서 좀 여러 가지 루어로 많이 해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만약에 엄청 잘 나오는 시기인데, 그리고 상황도 자, 본인이 봤을 때 엄청 어, 잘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도 고기가 없으면은 다른 분들이 이제 왔다 가거나 다른 외부 요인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빨리빨리 옮기는 게 훨씬 더 이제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런 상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즘 같은 상황에는 사실 이게 장마철이고 어딜 가도 고기 잡기가 쉽진 않거든요. 입질 받기가 다 물 뒤집어져 있거나 유속이 엄청 빠르거나 강계는 아예 지금 진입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포인트를 많이 옮겨서 입질을 많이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개체수가 많은 저수지를 찾아가서 좀 여러 루어로 topwater도 해보고 좀 중층에서도 운영해보고 아예 바닥권으로 떨어뜨려 보기도 하고 finesse하게 해보기도 하고 많은 방법의 루어 낚시가 있잖아요. 어, 그런 걸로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흙탕물일 때는 어, 개인적으로는 엄청 finesse하게 들어가는 것보단 조금 부피감이 있게 해서 좀 음, 어필이 확실히 될 수 있게끔 여기 루어가 있다 이런 거를 이제 확인시켜 주는 게 조금 더 낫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은 shad보다는 어, 조금 큰 shad, 이제 큰 shad보다는 spinnerbait 뭐 이런 식으로 chatter나 spinnerbait를 활용해서 좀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여줄 수 있도록 배스가 또 소리도 나면 좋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마 샘물 포인트나 좀 하류나 이렇게 이 흙탕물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는 곳에 좀 배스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상류보다는 좀 하류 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예상으로는. 왜냐면 이렇게 장마철에 상류는 진짜 극악이거든요. 폭포처럼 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물이 엄청 뒤집힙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배스들이 좀 이렇게 어, 물의 흐름을 타면서 있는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물의 흐름이 없는 구간을 좋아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피해요. 또 물의 흐름이 없어진 대로 또 이동하기 때문에 어, 지금 상류보다는 지금 공략하고 있는 지금 한 중류 정도 되거든요. 중류나 하류, 하류가 아마 안정적이기 때문에 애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저기 루어 있다. 오케이, 일단 루어 하나 get.
브이 팔? 이게 뭐지? 십이 그램. 일단 깨. 어, topwater를 셀 정도면 잘 나온다는 건데? 자, 여러분, 입질을 받은 것 같거든요? 어, 분명히 입질이었는데? 아니, 잘못 느낄 리가 없는데? 백 퍼센트 입질이었는데? 어, 입질을 한번 받았는데 어, 카메라 켜니까 없어졌어. 엄청 예민한가? 작은 거 넣어볼까? 백 퍼센트 입질이었거든요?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자, 작은 거. 어? 그렇지. 우와, 명꽝했다. 와, 사이즈 크네. 아이고, 아, 요놈이었나 보다. 와, 웜 작은 거 먹이니까 아, 바로 낚았습니다. 아, 새물에 한 마리. 아씨, 새물에서 한 마리 했습니다. 나이스. 좋네요. 사이즈는 한 사십 몇 델브인데? 와, 러버 지그도 때렸어요. 얘 똑같은 애일 거예요. 러버 지그를 때렸는데 뱉었나봐요, 중간에. 음, 사십이? 아, 사십이짜리 뱉습니다. 어우, 꽝친 줄 알았네. 확실히 여름엔 새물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히트 채비는 어, 칠 점대 릴에 M대, 칠 점대 릴에 M대 로드, 그리고 라인은 팔 파운드, 채비는 프리젤 리그, 프리젤 리그고 어, 이렇게 스트레이트 웜으로 현수했습니다.
야, 이게 그러면은 아니야, 새물이어서 있었을 거야. 어. 아니, 왜냐하면 그동안 저기 다 치고 올 때 이렇게 작은 놈으로 안 했거든요. 여기 루어들 엄청 많네. 저거 다 내 거다. 와, 여기 루어들 엄청 많습니다. 일단 루어 좀, 좀 get을 해서 이 톨비에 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루어들 개 많을 것 같은데. 이건 뭐야? 호퍼인데, 이야, 이거는 호퍼 너무 많은데? 훅을 갈아야겠다. 아, 두 번째 포인트에 왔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어, 바로 옆에 있던 저수지고요. 일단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좋아 보이거든요. 일단 바로 진수는 하긴 할 건데 앞에 배스들이 살짝 보여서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씨. 어, 입질 받았습니다. <laughs> 이럴 수가? 두 번째 포인트도, 아이고, 첫 번째 포인트에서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어, 작은 저수지인 줄 알았는데 저도 여기 처음 오는데 생각보다 저수지 사이즈가 좀 커서 좀 놀랐습니다. 네, 아무튼 두 번째 포인트에서는 조금 더, 어, 배스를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 더럽게 안 나오는데? 뭐야? 뭐야? 오! 아, 아니, 고기가 너무 안 나와서 그 밑걸린 줄 알았어요. <laughs> 밑걸린 줄 알고 좀 세게 회수를 했는데, 아, 고기였네. 아, 참. 자, 짜치라도 무조건 먹는다, 여기서. 새물이다잉. 그래? 어. 우와. 하, 명꽝했다, 씨. 어? 아, 꽝치게 생겼는데? 아니, 근데 어떻게 여기 이 짠챙이밖에 없는 게 이 말이 되냐? 와, 뭐야, 두 번 연속 입질 받았는데 다, 다 훅셋이 안 되네? 작은가?
또, 또 왔는데? 아, 이거 작나 보다. 아, 작은 애들인가 봐. 아, 다행이다, 면꽝에서. 아, 이러니까 후레쉬 잘 안되지. 자, 면꽝했습니다. 아, 아까 큰 놈은 빠지고 그래도 다행이다. 면꽝해서. 자, 일단 진수한 지 한 두 시간도 안 된 것 같아요. 한 한 시간 조금 넘었는데, 어, 물론 덩어리 한 마리, 한 마리 덩어리 입질 이제 받고 이제 빠지긴 했지만, 어, 이 저수지 아무튼 짜치턴 아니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됐으니까 나중에 한 번 더, 어, 뭐 꽝은 안 쳤지만 아무튼 리벤지 겸, 음, 내년에 한번 다시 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일단 지금 시간이 두 시, 두 시간 안 됐어요. 한 시 반이에요. 어, 그래서 열두 시에 진수했거든요. 그럼 한 시간 반 정도 이제 낚시한 건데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집에 바로 가면은 또 가까워가지고 아쉽긴 하거든요. 이게 뭐 약간 덩어리 포인트여가지고 덩어리를 마리수, 아니, 덩어리를 잡은 것도 아니고 뭐 마리수, 짜치들 마리수를 한 것도 아니고 해서 조금 살짝 아쉬움이 지금 있습니다. 일단 빠르게, 어, 정리를 하고 여긴 퇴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까지 출발하자. 두 시에는 출발하자. 자, 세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어, 세 번째 포인트에서도 벨리를 피려다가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워킹으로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해 보이는데, 아, 일단은 잠깐만, 일단 쉐드로 빨리 대충 해보고. 우후, 생각보다 큰데? 두 번 안 때리네. 음. 뭐야, 가물치 같은데? 우와, 씨. 아이, 스피닝으로 가물치 잡았어. 와, 씨, 미쳤다. 아, 사이즈는 얼마 안 커 보이는데? 아, 멋있다. 일로와.
잠깐만. 집게가 있나? 아, 개 무서워. <laughs> 개 무서운데? 힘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끄, 끄, 끄집어내지? 아, 오케이. 어? 웜 어딨지? 아, 아씨, 웜 하나밖에 없는데? 아, 임마야. 나 웜 있다, 안에. 와, 얘는 빵이 왜 이래? 이빨 보세요. 아, 됐다. 아, 오케이. 우, 나름 묵직합니다. 자, 자, 가물치. 으씨, 나이스. 오케이, 자, 가물치. 붙잡. 한, 하나, 둘, 셋. 세 개는 넘으니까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으, 쉣. 돼, 돼지입니다. 돼지, 완전 돼지물치. 잠깐만, 일단은 얘 길이만 재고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십오네요. 육십오. 잠깐만, 이거 사진 좀 찍자. 육십사네, 육십사. 자, 대물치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가자. 자, 대물치. 자, 살려주도록 할게요. 자, 잘 가라.
우유. 아, 근데 거의 한 칠십, 칠십 가까이 돼 보일 정도로 어, 되물치라고 하죠. 그 돼지 가물치. 되물치의 위상을 딱 보여줬습니다. 사용한 태클은 어, 알리발 유엘대, 그리고 합사 공팔호, 그리고 루어는 삼 인치 쉐드, 훅은 일 호, 릴은 이천 번대 이렇게 사용, 사용했습니다. 어, 유엘대로 가물치를 잡아버리니까 어, 손맛이 아주 좋네요. 아, 아까 저기서 안쪽에서 확 하고 오는데 바로 가물치인 줄 알았어요. 길다란 게 쭉 움직이더라고요.